자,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새로운 콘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전부터 좀 생각을 해둔 거긴 한데 할까 말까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딱 이 화면 보고 눈치채신 분도 있을 텐데 이터널리턴갤러리 이리겔 탐방입니다. 2월 첫째 주 게시글을 좀 보면서 어떤 것들이 있나 살펴보는 거죠. 좀 걱정되는 건 캠이 없다 보니까 반응이 좀 잘 전달이 안 될 수 있다. 한번 그럼 봐봅시다. 좀 선 넘는 게시글들은 알아서 걸러낼게요. 좀 <laughs> 확실히 음지인 이유가 있죠. 루미 당근론 진짜 확실하네. 감카드론 안 사고 당근 사는 애들이랑 7등, 8등 사출만함. 자, 이게 뭔 소리냐. 이 루미에서 아이템을 살 수가 있잖아요. 당근 이번에 그 회복템이죠. 그 체력 아이템이랑 가제 포인트나 뭐 드론, 감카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 안 사고 체력템을 사는 친구들은 7등, 8등 사줄만한 이렇게 얘기를 했네. 맛있는 당근. 시아템 값이 얼마인데 당근을 쳐사는지 도대체 이해를 못하겠음. 마인드부터 차이가 남. 감카 드론 사는 애들은 점수를 올리겠다는 의지가 확실히 보이는데 쌀먹이면 오히려 감카 드론 사는 게 정상 아니냐? 감카 드론은 어차피 안 사는데. <laughs> 아, 좀 사라고. 가래 에너지 3. 극초반에 당근 사야지. 후반 가서 당근 사면 정신 나간 거고. 극초반에도 망카드론 사야지. 50원짜리 5원에 살 수 있는 거고. 뭐 밥을 사고 있어. 차라리 시아템 사고 치킨 두 번 시키던가. 극초반에 시키면 포크는 어떻게 뽑냐. 진짜 시키라는 소리가 아니지 않음. 자, 이런 식으로 그냥 당근 다 뽑아줄 거지. 부류가 세 가지 나누죠. 그냥 드립 치는 사람들하고 초반에 당근 뽑아야지. 이게 두 번째고, 아니 초반도 어차피 당근보다 시아템 이득 아니냐. 시아템 요즘 비싸가지고 그 두 개면은 60크레딧인데 어? 당근 살 바에 시아템 산 다음에 치킨 배달시키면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비교를 좀 해놓으셨는데 다른 글도 한번 보자. 당근 고르는 게 맞는 이유. 이건 음, <laughs> 예. 당근론이 틀린 이유. 현 랭킹 1등도 밥 없으면 5일낮에 3. 이거 좀 이제 얘기를 해보자면은, 여러분 일단 결론부터 말하면 1일차 나 첫 루미 거의 처음 맡아드린 루미는 당근 삽니다. 나 물론 실험체가 좀 다를 수 있어. 쇼 11 같은 거는 안 살 수 있는데, 아니면 뭐 내가 캠핑 가이드 그걸 들었다 필요 없어. 근데 그런 거 아니면은 당근 사는 게 좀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유가 여러 가지 있어요. 일단 초반엔 체력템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초반엔 특히 시간이 중요하고, 처음 생성되는 늑대, 뭐 멧돼지, 합류 속도, 템 만드는 속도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종합적으로 시간이 되게 중요한 타이밍이에요. 1일차 낮이. 그래서 밥하는 시간 겁나 아깝습니다. 이 당근을 산다는 거 있잖아요. 체력템 필수임. 초반에는 특히 딜이 약해서 체력템 높은 게 효과가 되게 커요. 누군 고기 씹어. 근데 누구는 당근 씹어. 이거 차이가 진짜 크다니까? 초반에는 그리고 부활하니까 연속으로 싸울 일 많아서 체력템이 진짜 금방 동나요. 그래서 저 당근을 산다는 거는 체력템의 중요성도 있고 시간의 절약 이것도 있고, 그리고 초반에는 이 부활을 하기 때문에 초반엔 씨앗템이 있어도 잘 안 써요. 이런 것 때문에 초반에는 당근 사는 게 맞거든요. 그리고 아까 댓글 보면은 막 그거 비교했어. 그 씨앗템 가격 올라서 루미한테 씨앗템 사고 치킨 배달이 이득이다 하는데, 이거는 애초에 전제가 잘못됐어요. 2일차 낮까지는 그 크레딧을 모으는 시간이에요. 애초에 배달을 시킬 일이 나오면 안 돼요. 배달을 시켜가지고 크레딧 이득을 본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발상인 거예요. 배달을 애초에 안 시킨다는 걸 전제로 빨고 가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봐봐. 그럼 여기서 이제 비교를 하는 거지. 나한테 체력템이랑 씨앗템이 둘 다 없어. 그럼 뭐가 더 중요할까요? 체력템이 중요하지. 어? 특히 초반인데. 근데 반대로 제가 이렇게 말했다고 무조건 당근을 사야 된다 이런 건 또 아니에요. 내가 막 이제 각자 루트별로 설계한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밥 짓는 루트도 다 만들어놨을 텐데, 그것 때문에 나는 이미 밥이 많을 예정이야. 그러면은 굳이 당근 살 필요가 없죠. 동계올림픽 보는 엘레나. 뭐냐 이건? 아, <laughs> 아니 뭐야 이거. 공식 채널 로그아웃 실패했네. 아니 본인 개인 계정으로 써야지 공식 계정으로 이거 댓글 쓰면 어캄. 근데 이거 진짜예요? 요즘 막 AI랑 그 합성 편집 합성 같은 거 많이 해놔가지고 진짜인지 모르겠네. 근데 <laughs> 엘레나 표정 귀엽네. 뭐냐 이거? 수상하게 추천이 높은 창작 게시물들이 있네. 아, 그냥 귀여운 거네. <laughs> 아니 단추 100개 유키 뭔데? 아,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옛날 유키는요, 단추 100개? 이거 히트다. 공중기동 매그너스.
<laughs> 아니, 어이없네. 아니, 매트노까지는 이해했는데. 아, 아니, 하필 하늘날이 딱 여기서 쳤다고? <laughs> 겁나 웃기네. 본인 방금 키아라 되는 상상함. 자고 일어나는 키아라가 되어 있는 거임. 아무 일 없다는데 자고 가는 길에 <laughs> 내 앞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성격 타주면서 등교 시간 줄여주고. 아니, 겁나 웃기네. 이 성격으로 등교 시간 줄여준다는 게. 괴롭히던 일진들한테 딱 붙어가지고 W, E, Q 이른 체력 비례로 더 커지는 W 뒤틀린 기도, 다시는 상대방을 놓치지 않겠다는 이 집착, 상대를 쓰러뜨리겠다는 그 부정의 손길 쓰면서 바로 아티팩트 누르면서 시간 벌어주고 풀리면 바로 뭐야 잠깐만, 왜 궁 먼저 안 쓰는 거임? 원래 궁 쓰고 아티팩트가 국룰 아닌가? 어쨌든 심판의 시간이다. 바로 이 녀석들 <laughs> 서정민 처형 박수. 아니 궁 몇 번 쓰는 거야 이거. 코발트 프로토콜도 이렇게 안 되는데? 겁나 많네. 순서대로 처형해주고 깜짝 놀란 애들이 경찰에 신고하는데 난 인원기가 없으니까 그 자리에도. 아니 그날 붙잡히는 거냐고. 아니 성격 한 번 더 써가지고 막 도망쳐야 되는 거 아니야? 참고로 난 비앙카 호넬도 좋아함. 어 맞아 맞아. 궁 켜고 존나 띵 아님? 그럼 도망가지. 선생님. 아니 키아라 사기캐 아니야 이거? 아니 궁 아펙도 안 썼는데 아펙 쓰고 나서 궁 키고 다 찍는다고? 키아라 너프해야겠는데? 랭큐 1분인데 나랑 이상하게 마음에 맞네. 아 저도 저런 거 비슷한 거 상황 있었거든요. 진짜 똑같은 거 있었는데 이거 한번 보여드려야겠네. 그때 커뮤니티에 올린 적 있었는데 겁나 웃겼거든요 저는. 미녀는 장꾸라며요. 하루 14시간 넘게 잤는데 미녀 안 되잖아. 뭐야 이거. 이리게레 올 사진이 아닌 것 같은데? 가드 심리전 이겨야 한다. <laughs> 아니 이거 어 뭐야. 아, 이거 끝이야? 이거 진 거 아니야 이러면? 에키온 피가 더 많이 난 거 같은데? <laughs> 아니 진짜 이거 있잖아 이렇게 그 평타 캔슬하는 거 옛날에 현우로 이제 맥도라는 유명이 있는데 그 사람이 현우로 이렇게 니키 놀리는 거 검색하면 나오나? 맥도 현우 니키.
그렇지, 여기 있지. 아, 겁나 웃기네. <laughs> 다시 봐도 어이가 없네. 이거 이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러분, 그 우클릭을 하면 이동하잖아요. 근데 shift 우클릭을 하면은 그 어택땅 같은 효과가 나온단 말이에요. 가까운 쪽을 공격하는 그 명령이 돼요. 그러니까 우클릭을 꾹 눌러놔. 근데 거기서 shift를 따다다닥 계속 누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처음에 그 대기실이라든지 아니면 니키 상대할 때 하면은 재밌다. 개불빙 소개팅 당일에 까이고 옴 개추 가능? 오늘 점심 오후쯤 소개팅에서 봄. 얼굴 보자마자 상대방 표정이나 심리상태 불편한 감지. 싸늘한 정적. 별다른 대화거리 못 찾고 헤매다 취미가 뭐냐 해서 얼타다 게임한다고 함. 이 커밍아웃 안 된다. 절대 이터널 리턴을 보여주지 마. 검색하자마자 뜨는 바니걸 덕분에 이미지와 어울리는 호감도 상승. 그보다 우리 취준생끼리인데 게임한다고 한 게 엄청난 실수란 걸 뒤늦게 감지. 취업 관련 대화하는데 나보다 스펙도 좋고 모자란 구석이 없음. 애초에 좀 바라보는 라인이 다른 느낌. 하, 망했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옴. 카페로 온 김 대화 소재 그냥 고갈. 여자는 몇 번 대화 시도하다가 폰 만지작대더니 이제 가자고 하면서 감. 카페 나갈 때 오늘만 만나도 될 것 같아요. 죄송하지만 번호는 삭제할게요. 안녕히 가세요 이러길래 냉 이러고 헤어진 뒤 지금 맥주 두 캔 조지고 이리길. 와, 아니 숨이 막히는데요? 아니 상상이 되는데 그 상황이? 여러분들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거 밝히지 마시고 그냥 롤 해요 하세요. 어, 사실 이런 거는 이것 때문에 망한 거 아닌 것 같은데 서로 안 맞는 거야 이런 거. 소개팅 같은 것도 그 아무래도 사람들끼리 급이 있잖아. 좀 저속한 말인가? 싶기도 한데 난 평범하게 생겼어. 근데 소개팅 하는데 겁나 예쁘거나 겁나 잘생긴 사람 나왔어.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와, 너무 좋아? 아니, 아, 이번 거 글렀네. 내 연인이 예쁘거나 잘생기면 좋지. 근데 소개팅 자리잖아. 나도 상대방을 이제 판단하지만 상대방도 나를 이제 저울질 할 거란 말이야, 자기랑. 근데 나랑 이 겁나 예쁘고 잘생긴 사람은 누굴 만나고 싶겠어. 자기랑 비슷하게 좀 예쁘고 잘생긴 사람 만나고 싶겠지.
근데 난 평범하게 생겼다잖아. 그러면 눈에 안 찰 거 아니야. 소위 말하는 급이 안 맞는 거지. 물론 외모만 봤을 땐 저런 거고, 어? 이것저것 있잖아. 뭐 나랑 좀 맞는 사람이랑 잘 되는 거니까 어쩔 수 없는 거지. 아, 너무 좀 불쌍한데? 본인 실수도 있지만 그냥 좀 <laughs> 어, 상태가 안 좋았다. 힘내시고요.